랜서 십 기 미쓰비시 차량 란에보 십 기 차량인데, 이 차가 이제 우리 인천 서구에 있는 차예요. 서구 쪽에 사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 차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, 차주분. 근데 보시면 우리 한번 외관 봤는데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 안 좋죠, 그죠? 요거를 우리가 복원 작업을 한번 진행할 거예요. 복원 작업. 우리 엠케이모터스하고 저희하고 같이 합작을 해갖고 요거 엔진룸부터 해갖고 뭐 외관, 인터쿨러, 그리고 이런 뭐 바디 쪽 관련된 거 복원 작업을 할 건데 좀 상태가 좀 심각하네요. 저희 대표님 한번 잠깐만 가능하겠어요?
안 되는 거는 없죠.
안 되는 거 없어요?
예, 예, 안 되는 건 없는데.
블루, 블루 색깔로 칠해야 되는데 가능해요?
네, 가능해. 네.
좀 약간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그릴도 제가 다 바꿀 거예요.
음.
그릴 다 바꿀 거고 요거만 다 빼갖고 그냥 아, 요것도 그냥 이 범퍼만 그냥 복원만 해주세요. 그냥 나머지 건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. 그리고 이런 거 다 빼주시고, 그러니까 나머지 거는 제가 외관 뭐 그릴 안에 들어가는 건 다 제가 할 거니까 굳이 뭐 다른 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번호판도 그냥 달지 말고 그냥 차에다 실어만 놓으시면 되고.
네.
그리고 덕트 있잖아요, 이거.
음.
요거는 파란색으로 말고 그냥 무광으로 그대로.
무, 무광 흑색으로.
여기, 여기 거 트렁크 있거든요, 하나.
무광 흑색보다는 무광 지색이나 그런 게 더 나을 수도 있.
어, 무광 지색도 괜찮고. 어.
뭐 무광 은색 뭐.
요거는 무광 지색.
예.
아, 이거 다 떼야 되는데 이게 큰일 났네.
어, 이거 잘 안 떼질 것 같은데 이거는.
그러니까 안 떼질 것 같아.
한번 해볼게요. 본네트가 녹이고 들었나?
이게, 이게 차가 참 명차예요, 원래.
베리나 같은데?
<laughs> 휠을 어차피 복원하기로 했으니까 휠도 다 복원해야 되니까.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그냥 안 떼고 어떻게, 그죠?
예, 가능해요.
안 떼고 그냥 굳이 떼면은 또 깨질 것 같으니까.
예, 예.
저, 아이, 근데 깨질 것 같아.
떼고 하면은 깔끔한데 다 실리콘 발라놔갖고.
음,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.
근데 이런 데가 깔끔하게 안 될 텐데.
아, 이런 거는 그냥 뭐 파란색으로 같이 엎어 씌우면 뭐.
엎어 씌워서 여기 뭐 이렇게 뭐, 뭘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럼
네, 여기도 그냥 하, 다 실리콘 발라놔갖고 이거.
이런 거는 다 저기 제거를 하고 또 다른 포인트로 보고
음, 그쵸. 트렁크 여는 거 봤어? 이렇게.
비싼 차라서.
아, 좋은 차를. 내 여기 사장님 보고 나한테 이렇게 탈 거면 나한테 탈라, 나한테 달라 그랬거든. 나한테 팔으라고. 아, 여기가 제일 심하네.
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이거? 여기 사장님이 또 지금 일 번거롭까 봐 자기가 본드 발라놨대 또.
아주 잘해놓으셨지.
여기 본드 발라놨대. 그냥 깎아서 그냥 대충 일자만 해갖고 이게 또 좀 벌어져갖고 피스를 박든가.
예, 예, 저희가 기계로 깎아갖고 다, 예, 예, 다 떼서
하얀색인데.
다른 걸로 한번 우리가 한번
아니 아니 그냥 이거 그냥 하얀색 그 파란색으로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.
그냥 한 가지 색으로.
네, 원래 여기, 여기 칠해놓은 것 같은데 그냥 누가 봐.
응.
이거 한 내가 한 이유도 사실은 이게 검사가 지금 됐어요. 검사 기간인데 이렇게 가니까 검사장에서 안, 안 해준다는 거야. 자 보지도 않고. 근데 내가 봐도 안 해줄 것 같아 검사장에서. <laughs> 차가 지저분해갖고. 일단은 우리가 엠케이모터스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휠 복원부터 하고 그 다음에 엠케이모터스로 이동할게요. 일단 여기는 어디냐면요, 여기 우리 매장과 가까워요. 인천 서구 쪽인데, 서구, 서구라고 하나? 이게 어디지? 하여튼 서구 못 가서 우리 매장이랑 가까워요. 여기도 휠 복원하고 타이어 전문샵인데 여기 되게 잘해요. 그래갖고 랜서, 예, 명기차. 음, 나름 저 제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명기차라 그래요. 그 란에보 휠 일단 뜯어갖고 지금 복원 작업하고 있는데, 여기 사장님이 사실 좀 약간 기겁을 했어. 휠도 깨지고 상태가 좀 심각해갖고 원래는 한 이, 삼 일이면 끝날 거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작업하는 거예요. 일단 한번 현장 한번 가보실까요 한번? 여기가 매장이 안쪽이 엄청 커요. 따로 우리 휠 복원하는 거 관련돼 갖고 한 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휠 복원해 갖고 이제 새 것처럼 나오는 거 한번 올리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다 깠네요. <laughs> 와, 와우. 이거 어떻게 깠대요? 아, 이거를 지금 다, 아, 이거 봐, 다 찢긴 거 봐요. 이거 다 살 올려갖고 다시 다 마감하셔야 되거든. 지금 일부 까놓은 거는 이쪽으로 보이시죠? 나중에 이제 또 마감 처리 마무리되면 깨끗해질 거예요. 여기 휠 깨진 거 한번 보이시죠? 아, 휠도 깨지고. 사실은 이거 바꾸는 게 사실은 좋은데 이렇게 휠 용접하면 솔직히 말해갖고 좀 내구성은 좀 약해져요. 바꾸는 거를 좀 좋긴 한데 일단은 우리가 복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복원을 한번 해보고 추후에는 여기 사장님하고 얘기를 했고 타이어 휠을 한번 교체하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. 용접기도 있고 뭐 작업 현장 한번 한 바퀴 돌아볼까 우리? 굴절 수리할 때 쓰는 것도 있고, 여기는 뭐 선반, 선반도 있고, 하여튼 엄청 넓죠? 또 일하는데 일하는데 방해하면 안 되니까 빨리 가자. 네. <laughs> 나중에 휠 다른 거 하나 복원하러, 복원할 거 있으면은 한번 영상 한번 담자고요.
이게 뭐, 뭔 차요? <laughs> 리아카를 갖고 오셨어.
심각해요.
아따 대단한데? 이랬던 차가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고.
아, 이게, 아, 이게 다 빠다.
응, 빠다 빠다.
아.
몇, 몇 번 했는데.
엔진이야 이거.
검사도 봐야 되는데 지금 차 상태 너무 안 좋고 그래갖고 검사장에서 사실은 안 받으려고 그래요. 이 클립 다 빼버리고 그냥 몇 거만 주세요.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다 할게요.
아니 어차피 체크만 하고.
몰라, 못 알아보죠.